1.
가죠, 바로.
5, 4, 3, 2, 1.
이거 이따 원거리 폭탄 되게 가깝거든요, 이번에. 지울 때 뒤로 좀 나와있다 들어오시고.
잠시 후 광역 피해.
3, 2, 1, 출발.
5, 4, 3, 2, 1, 5, 4, 3, 2, 1. 죽음의 표적.
좀 뒤로 오세요. 폭탄 가까워 터지니까.
5, 잠시 후 광역 피해.
3, 2, 1, 출발.
3, 1. 죽음의 표적.
레이지필드 보면서요.
3, 2, 1. 폭발. 5, 4, 3, 2, 1. 죽음의 표적. 잠시 후 광역 피해.
3, 2, 1, 출발.
4, 3, 2, 1, 1. 죽음의 표적.
셋 다 무적기도 있고.
2, 1.
폭탄 조심하시고.
4, 3, 2, 1. 죽음의 표적.
주표 일단 넣어야 돼요, 이거. 미리 조심.
환호.
5, 4, 3, 2, 2단계. 5, 4, 3, 2, 1. 곧 폭발. 5, 4, 3, 2, 1. 밀쳐내기. 5, 4, 3, 2, 1. 죽음의 표적.
주표부터 보시고.
5, 4, 3, 2, 1. 5, 4, 3, 2, 1.
여기 있을게요. 아란이 오시고.
4, 3, 2, 1. 밀쳐내기. 5, 4, 3,
미리 옆에 네임드 있을 때 폭탄 밟지 마세요. 저 있으니까 자꾸. 주표 들어가고.
2, 1. 곧 폭발.
전차 마무리 해주시고.
5, 4,
지워주시고, 누구님 지금.
2, 1. 죽음의 표적. 5,
도영님이 오세요. 신기 걸렸으니까. 도영님하고 100m님 오시고.
밀쳐내기.
<clears throat>
4, 5, 3, 4, 2, 3, 1, 2, 1. 폭발. 죽음의 표적.
축표 보시고, 축표 보세요. 이번에 커팅 조심하세요. 확실하게. 아까처럼 또 말리지 마시고.
본진 좀 비키세요. 폭탄 밟게. 다른 분들 비키세요.
불 깔아주시고, 딴 데 가서.
2, 1. 죽음의 표적.
축표 들어가요.
4, 3, 5, 2, 4,
전차 같이 마무리.
2, 밀쳐내기. 1. 곧 폭발.
폭탄 조심. 중앙에 둘 사이에 가려져 있어요.
3, 2, 1.
이거 지워주셔야 돼요, 질문님이. 네모 쪽. 축표 들어가야 되고.
5, 4, 5, 3, 4, 2, 3, 1, 2. 죽음의 표적. 5, 곧 3, 2, 1.
축표 들어가시고.
밀쳐내기. 5, 4, 3, 2, 1. 죽음의 표적.
축표 확실하게 들어가시고. 축표 들어가요.
5, 4, 3, 2, 5, 1, 3, 폭발.
펭귄님 가시고.
2, 1.
아라님 오시고, 레이지님도 준비해주시고, 아라님만 올라갈게요.
4, 3, 2, 1. 밀쳐내기.
올라왔고,
4, 3,
이번에 전차 유도 타임이니까 그냥 바로 직진하세요. 폭탄 안 주셔도 되니까. 축표만 들어가시고.
4, 3, 2, 1. 곧 폭발. 5, 4, 3, 2, 1. 죽음의
그만 있어 한번 지워주시고, 축표 들어가요. 힐스야 100m 준거리.
2, 1. 밀쳐내기. 5, 4, 3, 2,
다음 전차 나오거든요. 이번 주표 대상자들 확인하세요. 바로 나오세요. 전차 안 걸리게 해서.
도전 준비해주고. 도전 주세요, 양조.
5, 4,
도영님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대세.
헌호 준비.
죽음의 표적.
축표 들어가요, 이거. 낙엽, 도영, 트롤.
2, 1. 3단계.
천천히 일어서요. 충분히. 피 빠지는 거 없으니까.
1, 1, 0, 3.
5, 4,
바로 나가시고 파피하시죠.
레이지 세포 준비. 레이지 세포 이거.
5, 4, 3, 2,
도발해주시고. 이거 왼쪽 안 막으니까 바로 왼쪽들이 막아줘요. 왼쪽 뒤에 있는 거. 낙엽님 전보해주시고.
죽음의 표적.
축표 나가요.
2,
축표 나가. 준발이 100m 12사망.
밀쳐내기.
제주 올려요.
5, 4, 3, 4, 2, 3, 1, 1.
폭탄. 축표가 준비. 축표하고. 이번에 말때 미리님이 연막 올리시고, 도현이 허물 올려놓으시고, 양도천 경계 놓으시고, 크라이스 마중 올려놓으세요.
파편. 가운데 거 같이.
5, 4, 3, 5, 2, 4, 3,
시에토 준비해주시고, 도발해갖고, 축표 하나,
죽음의 표적.
나가시고, 죽표, 책가리 죽표 나오고.
나경이 마저 올려놓고, 치에토 올려놓고, 회사 방법 주세요.
2, 1.
정원님 연막 쓰시고,
5, 4, 3,
정보 주시고, 방법 끝난 다음에,
마지막 파편 한 번 나와요. 이거 다음 죽표 다음에.
축토, 축표부터
1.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폭탄 나가고,
5, 4, 3, 2, 1. 5, 1천에 4, 3, 2, 1.
마무리.
죽음의 표적.
한 명도 안 죽고 잡아보자. 나이스. 전원 생존.
야, 걸면선 저.